안녕하세요. 오늘은 배너 신곡 Automatic으로 컴백한 배너의 앨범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BURN 앨범깡. 저는요 알라딘 샀어요. 왜냐면 그 다른 데 사면은 랜덤이더라고요. 원래 어디서 사려고 했더라? 어쨌든 알라딘에서 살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랜덤 어, 이 랜덤 혹시 보통 챙겨주시겠지만 혹시 안 챙겨져서 연 같은 게 여러 개 나올 확률을 생각하기 싫어가지고 그냥 알라딘에서 세 개 사는 걸로 합의 봤습니다. 세트로 사는 걸로 세 개 왔고요. 아 근데 너무 아, 뜯어줄래? 뜯어줄래? 어, 그리고 혹시 그 목소리가 이상하게 들리려나? 제가 지금 감기가 걸려가지고 지금 엄청 골골대는 중이거든요. 다 때려치고 저희 집으로 무작정 와버렸단 말이에요. 진짜 앉아있기도 힘들 정도의 두통과 어지러움과 숨쉬기 힘듦과 <clears throat> 아무튼 비닐은 다 뜯어줄게요. 우와! 아, 잠시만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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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봐 빨리. 그래서 저는 세트로 알라딘 샀습니다. 이번에 그 컨셉을 봤는데, 아, 근데 알라딘 배송이 빠른다고 생각해서 저는 빨리 오겠지 싶었거든요. 근데 오늘 벌써 날짜가 며칠이야? 사 일이에요. 사 일. 우리 애들이 구월 마지막 날에 컴백을 했는데 사 일이나 지났어. 지금 시월 사 일이야. 그래서 노래를 저는 다 들은 상태에서 오늘은 언박싱을 해요. 응. 와, 근데 이거 노래 진짜 사실 너무 좋다. 사실 제파도 노래 좋긴 하지만 저는 약간 롤린 같은 게 제 스타일이었는데 이번에 완전 제 취향 저격 시켜버렸잖아요. 최고야. 그리고 이번에 그 약간 뭐라 해야지? 선공개 뭐라 해야지? 어, 한국어 능력을 상실했는데 죄송해요. 오늘 좀 상태가 안 좋나 봐요. 아무튼 그 미리 이렇게 컨셉 풀어주는 거 있잖아요. 그걸 봤는데 대박. 이번에 컨셉도 좋은 거예요. 사실 잠깐 저는 그 나 멋져 카리스마 있어 이런 짱짱한 이런 모습보다는 조금 좀, 좀 뭔가 좀 현실적인 <laughs> 그런 짤을 좋아하거든요. 그런 느낌을. 그래서 이번에 제파 때도 어 약간 검정 색깔 그 색깔의 앨범을 전 되게 좋아했어요. 딱 걔만 컨셉이 혼자 좀 약간 좀 현실적인 뭐라 해야지? 아 이제 표현 못하겠네. 근데 어떤 느낌인지 알죠? 제파 때 빨강 색깔이나 골든 색깔보다는 검정 색깔이 더 좋았는데 이번에도 하나가 또 그렇더라고요. 약간 다른 게 다 그런 느낌이라서 좀 걱정인데 아마 이게 맞을걸요? 얘가 제가 원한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서 얘는 마지막에 까보도록 할게요. 다 이런 아이들. 일단 빨간 색깔 아무래도 번이다 보니까 빨간 색깔 먼저 까는 게 좋지 않나. 아, 근데 아니 일단 까볼게요. 아, 이거 너무 좋다. 이거 뭐야? 이 파일지 뭐야? 이거 꽤 두꺼워요. 힘있어. 뭐야? 좋은데? 빼는데? 어머, 이것도 굉장히 두껍게 다 비치네? 두껍게 잡아줘. 이만큼 그냥 한 페이지 다 감싸는데? 얇은 그런 커버가 아니야. 어, 쫙 펼치게 될 것 같은데? 막 책을 쫙 펼치는 거 안 좋아해서. 와, 이쁘다 이뻐. 와, 어, 영광 잘 나왔다. 우와, 상세 것은 어차피 여러분들 각자 보시고. 아, 귀여워. <clears throat> 아, 목소리야. 아, 근데 이번에 이거 진짜 잘 어울리더라고요. 잘 어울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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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서가 왔다 갔다네. 아씨, 벌써 봐버렸어. 아, 짜증나. 아, 이런 멍청한 내 손 제대로 펼치지 못하고. 맞아, 맞아. 오씨, 아, 괜찮아요? 저 아직 손만 슬쩍 봤거든요. 아직, 아, 아, 눈 마주친 것 같은데. 아, 아, 짜증. 아, 멍청한 눈 자식. 고개를 알아서 돌려서야지. <clears throat> 아, 왜 곳곳에 숨겨둔 거야? <laughs> 아, 나 진짜 왜 곳곳에 숨겨둔 거야? 나 진짜 이해할 수가 없네. 아, 원래 그래서 뒤집어서 깐 게 국룰인데 진짜 멍청하게 애들 얼굴 감상하다가 다시 보게 되네. 아, 이게 얼빡샷 너무 귀엽잖아. 아, 근데 이번 에, 태환이가 너무 귀엽더라고요. 아, 태환이가 귀엽게 느껴지는 건 최고인 것 같아. 아, 이번에 <clears throat> 성국이가 또 쇼케 왔잖아요. 너무, 귀, 너무 귀엽더라고요. 진짜 그 밤톨 머리가 너무 잘 어울려. 두상이 너무 이뻐. 어떻게 사람이 동그랗고 귀엽고 막 그러지? 알 수가 없어 정말. 아무튼 이렇게 나왔고요. 이번엔 이 버전을 까볼게요. 이번엔 뒤에서 뺄 거 빼고 <clears throat> 뭐가 많다? 해자 해자. 진짜 막 그 콘서트 팬싸 이런 것도 엄청 뜨고 공 뭐라 해야지? 방송 이런 거 방송도 엄청 많이 뜨던데 하, 현장 이슈 근데 지갑 이슈로 못 가는 게 참 슬프네요. <clears throat> 멋이 없나? 아, 계속 헛기침하는 거 거슬리시죠? 죄송해요. 뭐야, 이건 하나에 들어있던 거야? 없어. 뭐야, 그럼 아까는 왜? <laughs> 아무튼 볼게요. 그래, 난 이런 컨셉 좋은데 뭐야, 얘가 이런 컨셉이야? 그럼 쟤 뭐야? <laughs> 아 그래, 얼마나 얘들 깔끔하고. 아휴, 아 맞아, 이 이 이 이 이 뭔 말인지 다 알았어. 혜성이 그거 예, 대충 마음에 들었다는 뜻. 아휴, 진짜 무슨 물 젖은 강아지 마냥. 물 젖은 비 맞은이겠지? 아무튼 아유, 잘 나왔다, 잘 나왔다. 여러분 자세한 거는 각자 앨범을 보세요. 어, 다른 분이 알려주시겠지? 당연히 이렇게 나오고. 어쩔 수 없는 해픈가 봐요. 아무튼 사실 뭐 여러분들이 앨범을 보려고 이걸 보는 거 아니잖아요 라고 혼자서 생각을 해봅니다. 봐봐, 이번엔 또 따로따로 들어있어. 봐봐, 여기엔 또 이거 들어있고. 왜 아, 지난대로 넣었네? 그래 뭐야? 어, 근데 내가 좋아했던 컨셉 이거 같다. 다 된 거? 그래, 내가 좋아했던 컨셉 이거였어. 네, 이렇게 소년소년한 거. 그래 그래 그래, 내가 이 착장을 보고 반했지. 와, 이번에 영광이 진짜 너무 이쁜데? 아, 근데 태환이 진짜 이쁜데? 야, 원석 빨모 너무 좋고. 야, 귀여운 것 봐. 이거 진짜 더 사서 스크랩하기 딱 좋은 그런 느낌인데? <clears throat> 한쪽 면이 그냥 깜장이잖아요. 그냥 그 양심의 가책 없이 막 자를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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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얼굴 구경 제가 혼자서 잘할게요. 아무튼 이 신곡 너무 좋더라고요. 진짜 리볼버가 들으면 리볼버 너무 좋고 오토매틱 들으면 또 오토매틱 좋고 New Eyes 이게 좋고 아무튼 다 좋아요. 그래서 어젯밤에는 머릿속에 리볼버가 계속 머릿속에서 리볼버 거리고, 네, 뭐 걸어다니기는 계속 난나 난 New Eyes 이라고. 근데 그 아무래도 최애는 비투게더 콘서트 때 처음에 어? 나 왜 아는 노래 싶었는데 콘서트 때 불렀더라고요. 사실 그건 좀 있어. 어, 뭔가 선곡이 허전함이 조금 느껴지긴 했어요. 그러니까 뭔가 아, 묵직한 선곡이 있는 버전은 어떨까 이런 생각? 사실 좀 들긴 했다. 그렇지만 지금은 앨범도 너무 완성, 약간 다른 버전으로 이렇게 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인 거지. 지금 너무 좋고. 아, 진짜 손톱 좀 비닐아 벗겨져 줄래? 아니다, 야한 사람 아니고 너가 나의 덕질을 방해한다? <clears throat> 칼이, 칼 같은 거는 제가 또 키우지 않아서 볼펜으로 가져가 귀찮아 칼. 아무튼 이것도 같이 샀어요. 아, 짜증나게 하지마. 내가 너 비닐 뜯었어. 한 번 더 볼펜 철수를 쓰겠어요. 나 지금 숨 쉬는 것도 힘들어. 제발 나 좀 도와줄래? 나 빨리 이거 하고 자고 싶어. 빨리 앨범 <clears throat> 포카 뭐 나온지 궁금해. 짜잔. 얘도 샀어요. 이거 안 살 수가 없어. 플레이브에 한번 빠졌더니 아무튼 까볼게요. 음, 귀여워. 뭐야. 이대로 뺄게요. 뭐야, 이거 너무 이쁘잖아. 와, 이쁘잖아. 뒤에는 이렇게 있고요. 이대로. 그래, 이번에 이게 뭐가 뭐 있는 것 같던데 당연히 저는 안 살 겁니다. <laughs> 이대로 보낼 거예요. 근데 이번에 너무 로고도 이쁘게 잘 뽑았다. 번은 얘는 진짜 얘 같고 진짜 딱 불타오르는 그런 느낌이고, 얘는 진짜 약간 뭐 말인지 알죠? 진짜 얘는 딱 그런 약간 컨셉 맞게 디자인 잘했어. 디자인 누구지? 칭찬해요 정말. 스티커 저번 것도 그대로 있고요. 태환 버전인가? 이름이 태환만인 거면 이것도 버전이 따로 있나봐요. 아니 말고 이 단체 그 큐알이겠죠? 이 밑에 있는 게 포카겠죠? 그러면 포카를 이렇게 하고 제가 또 하나하나씩 그래서 아까 그 빨간 버전에 나온 포카가 이거고요. 정리를 쓱 해볼게요. 이거는 예, 씨디입니다. 예. 아, 진짜 이번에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너무 예쁘게 했어. 이것도 랜덤인가? 어, 가사지. 아, 이거 딱 그 벽에 붙여놓기 좀 딱 그 느낌인데? 왜냐면 느낌도 보들보들해. 뭐야 뭐야, 이게 무슨 일이야. 이거는 아, 태환. 아주 귀엽다 귀엽다 하느니 멋지게 나타났네. 이거는 원서. 빨간 배경에 빨간 원서. 뭐야, 빨간색 좋아했니 나? <clears throat> 이거는 약간 그 화보 느낌, you know? 깔쌈 잘 나왔다 됐다. 미쳤다 미쳤다. 이거는 아, 어, 나 태환잡이 가는 거. 사실 이때 동안 제가 태환이 별로 안 나왔잖아요. 아, 진짜 귀여워 죽겠어. 이렇게 하고, 아, 뭐야, 배경도 너무 예쁜데? 뭐야, 씨디. 이거는 아, 어, 나 진짜 태환잡인데? 왜냐면 아까 빨간 색깔도 태환이 이거에다가 원서 그 엽서였단 말이죠. 원서 엽서? 써. 아, 죄송해요. 진짜 아픈가 봐. 어, 깨알 시계. 어, 여기도 시계가 있었나? 그러면 여기 태환이는 음, 체인과 있지요. 아무튼 뭐야, 나 진짜 태환잡인데? 뭐지? 하, 이게 바로 청춘 드라마지. 하, 나 이런 색감 좋아했네. 와, 영광이 이 모자 씌운 사람 진짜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많이 일하시고 더 많이 버세요. 적게 일하시면 안 돼요. 이런 걸작을 이렇게 하나로 끝낼 순 없잖아요. 아니, 왜 태환이, 아, 왜, 어, 내가 태환이가 요즘 좀 끌린다고 포카도 눈치껏 나오는 거야? 어, 아, 제가 계속 이 빛 모자 입고 다니니까 이 모자를 쓰고 나온다고. 행복한데. 아, 근데 이번에 아니 좀 혜성이는 왜 아직 안 나와? <laughs> 원서 엽서밖에 안 나오고. 이거는 영광이 자주한 착장. 이거는 역시 씨디. 아, 근데 이거 진짜 아무리 봐도 아이디어 너무 잘 줬다. 지금 좀 더러운 것 좀, 더러운 거 죄송해요. <laughs> 아, 입이 험해서 좀 어질러진 것 좀 대충 눈에 안 보이게 밀어 넣어두고 지금 포카를 까야 되거든요. 포카가 저는 그래도 멤버 한 명씩은 다 나왔으면 좋겠어요. 지금 이렇게 있거든요. 빛반사 때문에 또 그지 같네요. 죄송해요. 환경이 열악해서. 오케이, 이 정도면 된 듯. 이, 아무튼 이게 아까 그 플레이드, 이게 검정 거, 빨간 거, 그 연두, 그리고 이게 알라딘. 많은데? 왜 많지? 포카가 한 장이 아닌데? 뭐지? 좀 신나하면서 일단은 플레이 먼저 까볼까요? 일단 단체샷. 그 다음은 과연? 대박, 박혜성이잖아. 착장이 빨간색 버전인 것 같은데? 아, 그 연두의 그 셔츠 착장이 아니어서 아쉽다. 맞네, 빨간 버전 착장이네. 맞나? 이거랑은 다른데 아무튼 약간 컨셉이, 왜냐면 흰색 맞아, 검정 색깔은 또 이 컨셉이 아니야. 하지만 뒤에 하나 더 있지. 어, 옷이 달라요. 제가 다행히 옷을 몰라서 옷 보고 구별이 안 돼요. 근데 약간 느낌이 태원스. 야, 태원스! 뭐야, 나 태원잡이잖아. 뭐야. 그 다음에 빨간색 버전 먼저 까볼게요. 아, 제가 혹시 몰라서 얘를 세워놨거든요. 제가 포카 딱 보자마자 와 미쳤다 했던 그 혜성이의 그 포카 세워두고 혜성교주. <laughs> 까볼게요. 하나, 둘, 셋. 태환! 어, 뭐야, 좀 귀여운데? 좀 멋지게 나왔네. 맞아, 잠시만, 태환잡이야. 뒤에는 영광. 어, 나 오늘 왜 원서 안 나와? 아니, 아, 진짜 싫어하는 게 아니라 아니, 난 멤버 한 명씩 나왔으면 좋겠었는데. 제가 봤을 때 이거 멤버 종류별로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러면 얘들은 안 아껴두고 좀 여러분들 감칠맛 나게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어, 하나. 이게 삼십이, 삼십사, 삼십오야. 왜 중간에 하나 빠졌어? 무슨 일이야? 왜 중간에 뭐지? 왜 연속 숫자가 아니지? 삼십이, 삼십사, 삼십오. 그러면 삼십이부터 까볼까요? 뾰로롱. 어, 제가 좋아하는 그 이 깜장 깜장 컨셉인데 뾰롱 맞네, 다 있는 거 원서. 어, 미안해요. 뾰롱. 어. 아, 아, 나, 아, 이건 어디다 이거 진짜 거기 봤죠? 애들 그 그거 찍었던 연습 그 뭐냐 챌린지 찍었던. 그러면 이번엔 삼십사. 아, 아 컨셉 있다. 맞네. 하나가 그러면 얘가 빨간색이었으면 좋겠어. 나는 연돌 맨 마지막에 했거든. 짜잔. 어? 태어나. 그냥 똑같은데? 설마 다 똑같? 원래 똑같아? 가질 사람. <laughs> 원래 똑같아? 원래 그 세트로 사면 똑같은 거 주는 거야? 알라딘에서? 그래? 한 개당 한 개씩 하는 거야? 그럼 내가 다른 데서 이렇게 샀어야 되는 게 맞는 거야? 아니, 덕질생 너무 어려워가지고 그냥 세트라고 해서 샀는데 제가 뭔가 잘못 알았나 봐요. 쓰리태환. 예. 진짜 진지하게 교환 하실 분? 혹시 내가 알라딘 특전 못 모았다, 알라딘 거를 사지 못했다 하시는 분? 종류별로 있으니까요. 뭐든 제가 갖고 있는 거 아무거나 교환 싹 가능이고요. 그 네. 네, 택배 뭐 반대끼 다 가능하고요. 아무거나. 네. 예. 포카드 포카로 교환합시다. 본인도 상태 좋은 걸로 이렇게 이왕이면 혜성이 아무튼 저한테 없는 포카로. 하, 해주시면 감사하고요. 네. 자, 검정 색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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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혜성이 교환할 거야. 자, 이거 해볼게요. 아무튼 혜성이만 지금 다섯이야. 오혜성이야, 오혜성. 하나, 둘, 셋. 아, 태환. <laughs> 다 나왔다. 태환, 어, 이거 원서버린데. 음, 원서도 드디어 나왔어요. 예. 아, 죄송해요. 진짜 이거 때문에 충격 먹어가지고. 태환이 사진 나오면 나올수록 더, 더 괜찮아지는 것 같다, 왜. 하, 자, 마지막 제가 좋아하는 컨셉이거든요. 여기선 진짜 혜성이가 나왔으면 좋겠어요. 제발. 내가 제일 좋아하는 컨셉인데. 네 명 다 좋아하지만 네 명 다 한 명씩 나왔잖아. 그러면 이제는 혜성이가 나와도 될 때라고 생각해. 기운을 담고, 기운을 담고. 혹시 모르니까 얘네 기운 담지 않을게요. 하나, 둘, 셋. 원서. 그렇다는 것은 <laughs> 그렇다는 것은 얘가 어라 어라 혹시 모르니까 얘도 좀 기운도 붙이고 이 혜성이들의 기운도 붙이고 이 혜성이와 이 혜성이도 붙이고. 하, 잠시만, 나 F야 제발. 하나, 둘, 셋. 와우. 여러분들 도박 왜 해요? 이게 더 도파민 터지는데? 전 태환 차비예요. <laughs> 어쩐지 저번 앨범 때 태환이가 하나도 안 나왔더라. <laughs> 이야, 이야, 이야. 아, 행복하다. 그, 최근에 태환이 빠졌다고 했잖아요. 한 명도 빠지면 안 되는 것 같아. 그러면 한 명만 주구장창 나와. 나는 다양한 종류를 원했어. 한 명만. 물론 최애는 혜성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혜성이 나온 것도 좀 별로, 아니 혜성이 생각 아니라, 아니, 뭔 말인지 아시죠? 아, 나 진짜 말이 너무 힘든데. 여러 명이 나와야 좋은 거지 한 사람만 독점을 하시는 거는 조금은 아쉽다고 봅니다. 네. 싫다는 건 아니고요. 진짜 말 그대로 아쉽다고. 와, 혜성이 진짜 안 나오네. 이렇게 오늘 결과고요. 아, 점등, 아, 이런 좀 보이나? 예, 아무튼 이렇고요. 마지막으로 딱 얹어주면은, 이야, 전등을 불을 꺼? <laughs> 아, 진짜. 아, 이 전등, 이. 아무튼 괜찮아. 노래가 좋으니까 됐어. 끝.